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작두콩은 약용으로 궁중에서만 재배했으며 임금이나 고위 관료에게만 처방했다고 한다. 작두콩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1. 비염 개선. 작두콩에 다량 함유된 우라아제, 히스티딘이 염증을 억제하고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 알레르기 비염, 축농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 2. 해독 작용. 체내 독소가 쌓이게 되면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염증이 유발된다. 작두콩에는 독소 분해와 염증 제거를 돕는 히스티틴, 콘카나발린 A가 풍부하다. 3. 노화 방지. 작두콩에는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플라보노이드가 서리태보다 약 5배 많이 함유되어 있다. 이 성분은 물에 잘 녹는 수용성이니 차로 우려 먹으면 좋다. 4. 비만 예방. 작두콩에 함유된 다량의 플라보노이드가 체내 지방 흡수를 감소시키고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 5. 치질 개선. 작두콩은 소염작용이 뛰어나 종기나 화농성 피부질환, 치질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 유의사항. 1. 작두콩은 독성이 있으므로 생으로 섭취하지 않는다. 2. 성질이 따뜻해 열이 많은 사람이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 3. 콩은 하루 10알 이내, 차는 하루 1에서 2잔 이내로 섭취한다.